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십삼 점 유틸리티 패키지의 클래스들을 계속 배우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십삼 점 육 절의 벡터 클래스와 Enumeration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지요. 자, 벡터 클래스. 자, 우리가 앞에서, 앞에서는 array라고 하는 객체는 배운 적이 있어요. 그죠? array 객체. 근데 이 array 객체의 특징은 이 배열은 한번 생성이 되면, 초기화가 되면 그 크기가 변할 수 없다. 즉, 고정 크기예요. 그죠? 우리가 앞에서 뭐와 똑같아요? String 클래스는 고정된 크기 문자열에 string을 쓰고 string buffer는 예, 가변 크기 문자열에 쓰- 가변 크기의 문자열에 쓸 수 있다. 이렇게 에, 이야기를 했는데 array라고 하는 array라고 하는 요그 아, 그 뭡니까, 그 배열은 고정된 크기를 가지는 반면에 자바에서 배열은 한번 생성되면 <coughs> 늘리거나 줄일 수 없는 고정 길이를 가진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가변 배열은 없겠느냐라고 생각을 해서 자바에서 만들어 놓은 것이 벡터라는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가변 배열의 크기를 가질 수 있다. 자, 이 벡터라고 하는 클래스는요, 조금 구조가 복잡합니다. 상속 관계가. 벡터라고 하고 있는 에, 요 클래스는 에, 사실은 어떤 클래스, abstract list라고 하는 abstract list라고 하는 클래스의 하위 클래스예요. 지금 책에는 표현이 되어 있지 않지만 그 abstract list는 또 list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포함하고 있는 클래스인데 에, 뭐 거기까지는 아실 필요가 없고요. 우리는 그냥 독립된 클래스가 하나 있다, 벡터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별 무리가 없겠어요. 자, 그래서 벡터, 그 다음에 벡터 사이즈를 줄 수 있죠. 그죠? String 줄 때처럼. 그 다음에 integer size, integer increment 해가지고 어, 그 사이즈에서 꽉 차면 어떻게 할 거냐? 그럼 또 늘어나야 되겠죠? 그러면 그 increment만큼씩 늘어나라. 이제 그것을 지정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역시 이것도, 이것도 프로그램 실행 중에 배열의 크기가, 배열의 크기가 바뀌는, 그죠? 바뀌는, 즉, 동적이는 거예요. 동적. 동적으로 메모리 할당이 일어나야 되는 문제점이 발생을 하는, 아, 이러한 객체가 되겠습니다. 자, 벡터 클래스에는 그러면 주요, 주로 어떤 method들이 있는가 하고 살펴보니까, 일단 add element, add element 해가지고 어떤 객체, 봐, 이런 데 보면 object로 돼 있잖아요. 그죠? Object로 돼 있다는 얘기는 뭐야? 이것의 element로 object 타입의 객체 참조 변수에 해당될 수 있는 객체는 모든 객체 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배열, 이 벡터의 한 항목의 에, 타입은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모든 객체를 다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벡터에 object 요소를 삽입을 하고, 그 다음에 integer capacity 하면은 벡터의 용량을 integer 값으로 반환을 합니다.
그 다음에 clone 하면 뭐예요? 현재 이 객체를 복사해서 복사해서 여기다가 반환을 해요. 어, clone method 어디서 본 적이 있어요. java.language.object 클래스에 있는 이러한 method를 overriding 한 것이 되겠죠. 자, boolean contain, contain 포함하냐? 그래서 요 객체를 지금 요 배열이 벡터 클래스, 벡터 객체가 포함을 하고 있으면 true, 그렇지 않으면 false겠죠. 자, copy into 그래서 어 떤 object의 배열이죠. 현재 객체 벡터를 array 배열에 요 배열에 요것은 타입이 뭐예요? Object 타입이니까 모든 게 다 들어올 수 있잖아요. 거기에 복사를 한다. 그 다음에 element at index 여기에 해당되는 객체를 반환을 해라 이거죠. 반환을 해라. Object 타입으로. 그죠? 그 다음에 enumeration elements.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데 elements라고 하는 method는 elements라고 하는 method는 벡터의 요소들에 대한 enumeration 객체를 반환한다 그랬어요. Enumeration은 인터페이스예요. 뒤에 가서 설명을 하겠지만 요것은 인터페이스다. 요 타입의 객체를 반환하는 method예요. 그러니까 이 method가 enumeration 타입의 객체를 만들어서 반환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 객체는 enumeration 인터페이스에서 선언된 모든 method를 구현하고 있는 객체겠죠. 당연히. 그죠? 그래서 어, 그러한 method enumeration. 요것은 에, enumeration 인터페이스에 가보면 이제 그 객체의 요소를 하나하나 불러다가, 그죠? 벡터의 요소를 하나하나 불러다가 처리할 수 있는 method를 제공을 하는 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ensure capacity라고 하는 method가 있죠. 최소 크기를 최소 크기, 벡터의 최소 크기를 요 minimum으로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first element는 그 벡터의 첫 번째 요소, 벡터도 가변 배열이라고 그랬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index of object, 이건 뭐겠어요? 벡, 현재의 벡터에서 object의 첫 번째 위치를 찾아서 반환합니다. 요 object가 있는 첫 번째 위치, integer 값이죠. 없으면 마이너스 일을 반환하고요. 자, index of 요 start 위치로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배, 그 비슷하죠. 우리 string에 있는 method하고 어 그래서 요 객체가 요 위치 이후에 몇 번째에 있느냐 그걸 반환하고 자, insert element at 가변 배열이니까 벡터의 중간에 중간에 뭔가를 삽입을 할 수 있어야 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object를 index 그 위치에 삽입해라. 그럼 나머지는 뒤로 밀리겠죠. 그죠? 그래서 오비제이를 삽입하는 이러한 method. Is empty냐? 벡터가 비어 있으면 true. 그렇지 않으면 last element를 반환해라. 이죠. Last index of object 뭐예요? 벡터에서 오비제이가 마지막에 나타난 위치, 마지막으로 나타난 요게 그 벡터의 마지막, 뭐 중복돼 있을 수 있으니까 마지막에 몇 번째 나타나느냐 그거겠죠. 자, 이건 역시 뭐예요? 어, 아, 마지막에 나타난 위치고 요것은 요 위치로부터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나타난 위치를 의미하는 거겠죠. Remove all element, 벡터의 모든 요소를 삭제하는 것이 되겠고 remove element는 요 object로 지정된 object를 벡터 배열에서 삭제하는 거고 요것은 인덱스를 주어서 그 인덱스에 해당되는 요소를 삭제하는 거고 요거는 set이네요. set element at은 뭐겠어요? 요 인덱스 위치에 요 객체를 에, 설정을 해라 이 얘기겠죠. set size, 벡터의 크기를 사이즈로 설정, 초과되는 부분은 잘려나가겠죠. integer size는 벡터의 크기를 반환하는 method, toString method는 벡터에 해당되는 문자 열을 에, 반환하는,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trim to size는 trim, 이것도 뭔가 잘라내겠죠. 벡터의 용량의 벡터 용량의 크기를 현재 벡터가 가지고 있는 요소 크기만큼, 실제 이제 항상 더 가지고 있다 그랬죠. 공백 공백을 그래서 공백 요소를 그래서 그 요소를 제거해 버리는 이러한 method가 되겠어요. 자, 벡터 클래스의 method였습니다. 자, 이번엔 enumeration의 인터페이스인데요. Enumeration 인터페이스는 아까 아, 어떤 method가 enumeration 인터페이스의 객체를 반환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하면 요 element라고 하는 method예요. 요 method를 벡터에서 사용을 하면 그 벡터의 요소에 해당되는 enumeration 객체를 반환한다 그랬어요. 그죠? 그런데 그 enumeration은 그럼 뭐냐 이거죠. Enumeration은 인터페이스예요. 그죠? Enumeration은 인터페이스로서 객체들의 집합에서 각각의 객체들을 하나씩 처리할 수 있는 method를 제공한다. 그죠? 객체들의 집합에서 각각의 객체들을 하나씩 처리할 수. 그럼 enumeration 인터페이스는 뭐가 선언되어 있냐 하면 has more element. 요소가 있으면 true. 다음 요소가 있으면 true. 그렇지 않으면 false예요. 그래서 while문에 while문에 여기다가 뭐뭐뭐 점 has more element 하면 어, 다음 요소가 있으면 true고 true면 while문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예요? 요 method가 있어요. next element, 다음 요소를 반환해요. Object 타입이니까 그 다음 요소가 어떠한 클래스 타입의 객체이든지 반환이 되겠죠. Object. 그죠? 그래서 그 객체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주기 위한 이러한 인터페이스예요. 자, 책에 아, 삼백삼 페이지에 위에서 네 번째 줄을 보면 enumeration 인터페이스의 method는 벡터 클래스에서 구현되어 있으므로 바로 사용할 수 있다. 자, 이 말은 삭제를 해 주도록 하세요. 그죠? 삭제를 해 주도록 하세요. 벡터 클래스가 enumeration 인터페이스를 포함하고 있지 않아요. 그죠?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별도의 인터페이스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거기서 보면 에, 뭐라고 써졌냐 하면 Enumeration 인터페이스는 객체들의 집합에서 각각의 객체들을 한순간에 하나씩 처리할 수 있는 method를 제공한다. 표 십삼 다시 오에 Enumeration 인터페이스에서 제공하는 method를 나타내었다. 일반적으로 인터페이스에 선언된 method는 그 인터페이스를 포함하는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클래스에서 구현해서 사용되어야 한다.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Enumeration 인터페이스는 벡터 클래스에서 구현되어 있다. 즉 벡터 클래스가 Enumeration 인터페이스를 포함한다? 이거는 아니에요. 제가 잘못 쓴 말, 잘못 쓴 말입니다. 그래서 Enumeration 인터페이스는 별도의 독립된 인터페이스다. 자, 이 벡터와 enumeration도요. 역시 제이디케이 일 점 영에서 아, 일 점 이, 즉 자바 이로 넘어가면서 많은 부분이 변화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도 많이 쓰이고 있는 그러한 method입니다. 자, 클래스고 method죠. 자, 그러면 프로그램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죠. 자, 하나의 프로그램이 조금 길기는 한데, 자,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실행된 결과와 프로그램을 보면서, 그죠? 실행된 결과와 프로그램을 보면서 이 프로그램을 이해를 해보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import java 점 util 점 vector, vector라는 클래스와 java 점 util 점 enumeration, 이건 인터페이스입니다. 그죠? 이건 인터페이스. 그래서 요 두 개의 예, 뭐 util 점 star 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냥 두 개를 import 시켜 놨어요. 그죠? 자, 그래 놓고 메인에서 자, vector v new vector 오, 삼 그랬어요. vector v new vector 오, 삼. 그러면 이건 뭐냐면 예, 벡터의 처음 크기는 오이고 만약에 오가 넘어가면 삼씩 증가시키겠다 그 뜻이겠죠. 자, 그래서 어, 벡터의 현재 크기, 벡터 클래스. 그래서 v.size method를 수행을 시켰어요. size method가 뭐라 그랬어요? 자, 우리 예, 표 십삼 다시 사의 벡터 클래스의 method size 찾아볼까요? 자, 사이즈가 어디에 있습니까? 아, 벡터 클래스의 주요 method size 밑에서 세 번째에 있죠. 현재 벡터의 크기를 반환한다 그랬어요. 그죠? 현재 벡터의 크기. 자, 이게 뭐가 찍혔습니까? 현재 벡터의 크기는 지금 데이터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죠? 그래서 데이터의 크기니까 이건 제로죠. 그 다음에 capacity는 뭐예요? 현재 사이즈로 오로 잡으라 그랬으니까 현재 벡터의 용량은 오가 되겠죠. 자, 그래 놓고 어떻게 했어요? for i는 일부터 i가 십보다 작을 때까지 v add element 해가지고 new integer i를 했어요. 즉 integer 객체 i를 생성한 것을 v add element는 v라고 하는 벡터의 요소로서 삽입하라는 method죠. add element가 요건 객체니까, 그죠? object 타입으로 받으니까 아무 객체나 다 집어넣을 수 있죠. 그래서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for문을 돌면서 몇 개를 집어넣었어요? 일부터 구까지를 집어넣었어요. 그래 놓고 어, 한 줄을 쭉 찍고 벡터의 현재 용량, 벡터의 현재 크기를 한번 찍어봤어요. v.size. 당연히 일부터 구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사이즈는 구겠죠. 그러면 capacity는 얼마겠느냐 이거죠. capacity는 십일이 됐어요. 왜 십일이 됐어요? 자, 처음에 크기가 오고 삼씩 증가라 그랬어요. 그럼 여섯 번째가 되면 세 개 증가해서 크기가 팔이 되겠고 팔이 됐을 때 또 하나 증가돼서 아홉 번째를 집어넣으면 또 삼이 증가해 십일이 됐을 거라고요. 그럼 크기가 십일인데 현재 몇 개가 들어가 있어요? 아홉 개가 들어가 있어요. 즉 아홉 번째가 들어가면서 capacity는 삼이 증가, 자동으로 증가된 것이죠. 실행 시간에. 그죠? 자, 그- 요것이 집어넣을 때 증가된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죠. 자, 거기에다가 그래서 십일이 됐고 거기에다가 또 더블 객체를 집어넣었어요. 또 더블 객체를 또 집어넣고 또 string 객체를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벡터라고 하는 가변 배열, 여기에는 모든 객체 타입을 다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배열이라고 뭐 가변 배열 그러면 도- 배열은 일반적으로 같은 타입의 데이터를 집어넣는 걸 의미하는데 벡터라고 하는 것은 가변 배열인데 그 배열의 타입이 객체이기 때문에 어떤 타입의 객체이든지 다 집어넣을 수 있다. 그럼 이게 몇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가 들어갔겠죠? 찍고 사이즈를 찍어라. 십이가 찍혔겠죠? 크기는 십일에서 또 삼이 늘어나니까 십사가 됐겠죠. 그죠? 자, 그러고서 한 줄을 쭉 찍고. 자, 배열의 첫 번째 요소 값을 찍어라. 그래서 first element 해가지고 첫 번째 요소 값을 찍으니까 일이겠죠. last element를 찍어라. 뭐겠어요? 자바겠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요소와 마지막 요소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v.contains 포함하고 있느냐 이거죠. 벡터가 new double double 육 점 팔을 포함하고 있느냐. 포함하고 있으면 요놈을 찍고 포함하고 있지 않으면 요놈을 찍어라. 포함하고 있습니까? 포함하고 있죠? 육 점 공팔 여기서 집어넣었죠? 그러니까 벡터 육 점 공팔을 포함하고 있다가 찍혔고 그 다음에 한 줄을 쭉 찍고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어떻게 했어요? 자, v.element method를 취했어요. 자, 이 element라고 하는 method는 enumeration 타입의 객체를 반환한다 그랬어요. Enumeration은 인터페이스예요. 인터페이스 타입의 객체 참조 변수 이 브이넘 원에다가 v.element는 enumeration 타입의 객체를 반환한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enumeration 인터페이스에 선언된 method가 다 구현된 객체를 반환할 거라고요. 그죠? 구현된 객체를 반환하겠죠. 그러면 그놈을 e.vnom이 받을 수 있죠. v.enum이. 그죠? 요 변수가 받을 수 있죠. 그래서 받았어요. 그렇게 되면 요 객체를 이용해서 이제 뭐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Enumeration 인터페이스에 선언된 method를 쓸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벡터의 모든 요소를 인쇄해보자 하고 요 놈을 에, 찍고 그 다음에 v, 아, v enum 원 has more element 그랬어요. 이 has more element method는 boolean 값을 반환하는 method야. 즉 다음에 처리할 객체의 요소가 있으면 true, 그렇지 않으면 false를 반환하는 method라 그랬어요. 그래서 file, file v enum 원 has more element 다음에 할 method 저 요소가 있느냐. 지금 그러니까 포인터가 맨 처음에 뭐겠어요? 첫 번째를 가리키겠죠. 그래서 있으면 있으면 system 점 out 점 println 이, 이 v enum 원 next element next element next element는 뭐예요?
지금 이놈이 가지고 있는 다음 번째 요소를 반환한다 그랬어요. 그 객체를 반환. 그 객체를 찍어라 이게 그냥. 그죠? 그 객체가 가지고 있는 문자열이 찍히겠죠. 그러니까 맨 처음 객체가 뭐예요? 일이죠. 그죠? 그리고 이게 프린트니까 한 칸 띄고 while문 다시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While문 올라가면. 그러면 enum has more element 포인터가 하나 증가됐어요. 그 벡터에서. 그죠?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또 있느냐? 있죠. True죠. 그러니까 내려오니까 또 그 다음 element를 가져와라. 가져와니까 이죠. 삼이죠. 사죠. 오, 육, 칠, 팔, 구 찍고 오 점 사오 찍고 육 점 공팔 찍고 자바를 찍고 그러니까 포인터가 그 뒤로 가죠. has more element false가 되죠. 이것이. 그렇죠? False가 돼서 일로 빠져나와서 한 줄을 바꾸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라? 줄을 그냥 쭉 찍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V라고 하는 벡터에 remove all element 모든 요소를 삭제해버려라. 그죠? 모든 요소를. 그래서 벡터의 모든 요소가 삭제됐고 Enumeration v enum two v elements 그랬어요. 그럼 이건 뭐예요? 벡터의 모든 요소를 삭제한 다음에 다시 v 그 벡터의 element. 그러니까 뭐예요? 이 element라는 method는 이 객체가 가지고 있는 요소들을 가지고 enumeration 타입의 객체를 만든다는 것을 아셔야 되죠. 그죠? 요 요소를 가지고. 그래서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v enum 투를 만들었어요. 요번에 한번 찍어봐라 그랬더니 뭐가 찍혔어요? 아무것도 없죠? 그죠? 왜냐면 다 remove element, remove all element로 했으니까. 그러니까 찍어봐야 허당이죠. 그죠? 자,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요거예요. 그죠? v 점 elements라고 하는 method는 결국에는 뭐야? 요 v 객체, 그죠? 요 벡터 객체를 가지고 enumeration 타입의 <coughs> 객체를 만든다는 거. 그죠? 그렇게 되면 요 객체를 이용해서는 요 인터페이스에 선언된 method를 쓸 수 있다는 거. 그죠? 그렇게 해서 그, 어, 요 method는 주로 뭐가, 뭐가 있어요? 이렇게 그 객체의 요소를 하나하나 처리할 수 있는 이러한 method를 제공하니까 우리가 편리하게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기법을 제공을 해주고 있다 한다는 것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enumeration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vector class. 자, 그 책에 제가 잘못 표기된 부분을 여러분들 고치도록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대한 강의를 끝내고, 자, 십삼 점 칠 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